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삼 쪽에 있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교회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영과 진리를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이번 주는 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의 강해를 통해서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깊은 뜻, 특별히 이 말씀들이 성경의 핵심이자 성경의 요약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그런 것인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상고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일 절로부터 이 절 상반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앞에 있는 수식되어 있는 것들을 다 빼고 주어가 무엇인가, 이 일 절과 이 절 상반절까지의 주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 절 맨 마지막에 나오는 하나님이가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원래 은는이가라고 하는 그 조사가 붙는 거는 다 주어를 의미하는 것인데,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라고 했으니까 말씀하신까지는 수식을 하는 말이고, 하나님이가 주어가 된다는 것이고, 동사가 되는 것은 바로 말씀하셨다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목적어가 되는 것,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바로 마지막 말씀이 되시는 것은 아들이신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말씀이신 그 아들, 그것이 바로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시는 성경에서 말씀하여 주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요약이 되는 것이다. 핵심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한번 우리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다. 시각과 청각과 촉각을 우리가 다 동원해서 경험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말씀은 곧 예수님인데 이 예수님이 무엇이 되시는 분인가? 생명이 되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생명이 되시는 분이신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고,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시는 것은 그 예수님은 바로 창조주가 되시는 분이시고 우리의 구원주가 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태초부터 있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또 하나님은 이러한 예수님을 마지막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가? 제가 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이라고 하는 이 말씀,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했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구약 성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지자들은 여러분들께서 아시고 계시는 뭐 선지서에 등장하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과 같은 그러한 선지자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로부터 시작을 해서 뭐 아브라함이라든지 사무엘이라든지 여호수아라든지 이러한 사람들이 모두 다가 선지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구약성경의 저자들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여 주신 그 내용, 그것이 바로 구약성경이 되는 것인데, 이 구약성경을 말씀하여 주셨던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세상의 끝날, 종말의 날, 혹은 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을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앞에 문맥으로 봐서 구약의 마지막을 의미하는 것이죠. 구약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우리의 개념으로 따진다면 신약의 새로운 시작은 바로 예수님이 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일곱 가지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만유의 상속자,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창조주 예수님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이고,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하나님이신 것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 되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세상 만물의 섭리자가 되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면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우리의 구원주가 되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으면서 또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통치자로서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살펴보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중요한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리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방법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인간의 몸으로서, 인간의 눈으로서, 인간의 지혜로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뭐 도를 깨달았다고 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 것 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다라고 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비를 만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가 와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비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를 직접 맞아야지 아, 이게 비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졸지에 거짓말쟁이가 된 어느 그 선교사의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선교사분은 이 한국에서 파견되신 이 선교사분은 정말로 몰랐답니다. 필리핀으로 가셨는데 그 마닐라 지역에서 여덟 살 난 소년에게 갑자기 어떤 이야기 끝에 스노우에 대해서, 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하늘에서 이렇게 하얀 눈이 내리는 거에 대한 묘사를 이렇게 했었는데, 그 소년이 하늘에서 눈이 온다고요? 라고 하면서 반문을 하더랍니다. 어, 그래서 하늘에서 눈이 오지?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줬더니 You are liar라고, 그러니까 너 거짓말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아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눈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 선교사는 본의 아니게 졸지에 거짓말쟁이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웃지 못할 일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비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비가 와야 되는 것이고, 그 비를 향해서 우리가 나가야, 나가서 그것을 맞아야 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셔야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계시 의존 신앙이다 이렇게 표현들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오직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셨고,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게 하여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다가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죽으셨고, 삼 일 만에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알리시고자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제자들에게 전도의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바로 말씀의 완성이자 마지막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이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까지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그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점진적인 역사의 어떤 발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다. 그러니까 아들을 말씀하여 주시기 위해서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을 우리에게 쭉 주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구약성경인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예수님 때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 말씀해 주셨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정말 우리가 깊이 있게 상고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 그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만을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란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직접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예수님에 대한 그 말씀을 그 제자들은 직접 들었다. 자신들이 직접 경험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 그들이 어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을 수가 있었을, 있었겠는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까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삼 년이나 따라다니면서도 전혀 알지를 못했었습니다. 수제자라고 자타가 인정하고 공인했던 베드로조차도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새벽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 그 십자가 그 고난의 길을 가실 때 그 옆에는 그 직전 제자들은 아무도 남아있지를 않았었던 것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까지도 아무도 그의 옆에 남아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흘 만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들 앞에 다시 나타났을 때 그들이 비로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죽기 전에는 그들이 도망가기에 바빴고 그것을 부인하기에 바빴던 제자들이 죽기까지, 모두 그들은 순교를 했거든요. 죽기까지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예수님만을 따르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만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모습을 그들에게 보이셨을 때 바로 본체의 형상되시는 예수님인 것을 그들이 분명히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이 온전한 신앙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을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만을 바랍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점진적 역사의 발전을 이루어오고 있었고 그 마지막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 수가 있었는데, 그 바로 말씀의 핵심이 되는 것은 사랑인 것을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인간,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고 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밖에 없었는가? 그것은 우리의 죄의 용서 때문에 그러셨던 것이고 우리를 궁극적으로 구원하여 주기 위해서 그러셨던 것이다. 그 죄의 용서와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희는 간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욕심들, 내 소유가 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버리는 그런 순교자의 정신, 순교자의 자세로서 전도할 것을, 선교할 것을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는 사랑이라는 것은 결국 순교와 전도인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이 말씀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한국교회에서는 뭐 비단 한국교회뿐만은 아닙니다만은 가장 극명하게 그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 한국교회니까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문제가 바로 이 말씀들에 대한 깨달음, 깊이 있게 알지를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먼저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 성전을 헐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은 이 성전이 사십육 년이나 되어서 지어진 성전인데 네가 어떻게 헐라고 하고 그것을 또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느냐, 이 말이 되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바로 사흘 만에 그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 의미하셨던 것이고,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그것을 깨닫게 되었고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성전은 건축물이 아니라는 얘기는 정말 제가 입 아프게 여러분들에게 역설을 했던 내용이죠. 그런데 오늘날의 한국교회에서는 성전 건축에 목을 매는 그러한 목사님들, 성도들, 그런 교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마치 자신들의 사명이고 프라이드가 되는 양, 그렇게, 그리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부작용들, 문제점들이 생기고 교회가 분열을 하게 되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그러한 처참한 결과에까지 이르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고질병처럼 남아있는 이 성전 건축의 이러한 문제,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이 말씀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성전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고 불리는 우리가 바로 성전이 되는 것임을, 그래서 성전 건축이라는 것은 결국 선교와 전도인 것을 이 말씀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만을 바랍니다. 건축물을 짓는 것이 성전 건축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그러한 죽어가는 영혼들을 예수를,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나게 하는 것만이 바로 성전 건, 온전한 성전 건축인 것을 깨닫게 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먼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섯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시대에서는 레위의 자손들만이 그 제사장직을 이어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레위 자손들이 세습을 계속 해왔던 것인데, 이것이 예수님 때에 이르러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고 우리가 예수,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믿었을 때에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세 번째는 우리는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라고 했고, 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전도자로서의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제사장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다이렉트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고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는 특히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아버지 목사가 아들 목사에게 교회를 세습을 하는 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구약시대의 그 레위 가문과 같이 그런 모습을 가지는 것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인 양, 잘못된, 거짓된 죄악 가운데에서 행해지고 있는 그런 행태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컨대 어, 복음의 순례자 이 교회, 이 온라인 교회는 조회수가 어, 한, 한 회당 한 백 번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독자도 어, 오늘 현재로 서른일곱 분인가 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적은 교회에서 만약에 저희 아들이 신학을 해서 아들 이제 목사가 돼가지고 만약에 이 복음의 순례자 교회를 이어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저나 저희 아들은 칭찬받아 마땅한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 교회는 성공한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생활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에 복음의 순례자 교회가 조회수가 매번 백만이 넘어가고 구독자가 백만 명이 넘어가는 그러한 교회인데도, 교회인데 이 교회를 제가 아들 목사에게 이 교회를 물려준다라고 한다면 저나 제 아들 목사는 굉장히 잘못된 신앙을 소유하고 있고 거짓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목사의 세습은 바로 죄악인 것을, 또 어, 건축물로서의 교회를 건축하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행위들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정말 잘못된 행태인 것을 분명히 깨달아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만을 분명히 깨달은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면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마지막 말씀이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나의 구주로 온전히 믿는 신앙 가운데에서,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만을 이 땅에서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